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루를 주님 은혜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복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뜻 안에 살아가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로 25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아듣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는 덕을 세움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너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를 위하여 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를 위하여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의 판단을 받고, 25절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예, 오늘 이렇게 또 주옥 같은 하나님 말씀을 하루의 양식 만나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알아듣는 말씀이라야 구원 사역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맞아요. 알아듣지 못하는 말은 아무 소용이 없죠. 텔레비전에서 아나운서가 뉴스를 하는데 그 뉴스 발음이 정확하지 않으면 그 채널 돌리죠. 아이, 저 사람 방어 저렇게 발음이 좋지 않냐. 그러니까 아나운서 뽑을 때는 발음 좋은 사람 뽑잖아요. 가수가 노래를 하는데 가사말이 우리 시청자들에게 들리질 않으면 듣는 사람이 좀 알아듣을 수 없는 노래를 부르냐? 채널 돌리죠.
<laughs> 젊은 사람들은 막 있잖아요. 막 이렇게 막 말하는 거. 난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젊은 아이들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같이 나이 든 사람은 흘러간 노래라든지 트롯이라든지 이런 건 이해가 가는데 젊은 애들이 보면 막 빨리 하는 거 있죠. 랩송 있잖아. 그런 거 그냥 이해가 안 돼요. 마찬가지로 오늘 알아듣는 말씀이라야 구원 사역이 이루어진다 해서 방언을 말하든 예언을 말하든 정확하게 해라. 그게 이제 바울 사도의 가르침이에요. 자, 13절로 19절을 먼저 보면요. 효과적인 가르침을 위해서 방언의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통역이 뒤따라야 된다. 반드시 통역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근데 이 통역은 자기가 방언한 걸 자기가 통역할 수도 있지만은 내가 방언한 걸 다른 사람이 통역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 교회에 방언한 사람이 10명이라고 가정할 때 통역하는 사람 한 명만 있어도 그 10명의 통역이 다 가능해요. 그래서 반드시 통역이 필요하다. 전에 제가 모 교회를 봤는데 거기는 방언하는 교인들이 한 40, 50명이 돼요. 그래서 이제 매주 한 번씩 그 방언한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집회를 열고 거기서 통변의 은사가 임한 분들이 있어요. 통변의 은사가 임했는데 그게 문제가 생긴 게 뭐냐 하면 방언을 못하는 교인들하고 방언을 하는 교인들하고 서로 분열이 생겼어요. 그렇게 해서 위화감이 생기고 방언을 못하는 사람들은 방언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부러움도 있지만은 시기도 있고 또 방언하는 사람들은 방언 못하는 사람들을 따돌리거나 무시하는 경향도 있고 이렇게 해서 교회가 망가지는 걸 봤어요. 그래서 이 은사가 교회에 덕을 세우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다. 그런 걸 제가 직접 봤습니다. 그럼 통변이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 바울은 방언으로 할 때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라. 맞아요. 사실 방언이라는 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잖아요. 이거 주의 성령이 주시는 거거든요. 그 무슨 심리학이나 언어학에서는 이거를 분석을 못해요. 이게 영적인 거, 성령이 역사하는 거거든요. 희한하죠? 그러니까 근데 영으로 하는 거라. 그래서 오늘 15절에 영으로 마음으로 해달라 하라 그렇게 말하고요. 이게 다른 말로는요, 우리 영은 뭐지요? 거듭난 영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정직한 영. 하나님 형상과 모양으로 인간 창조했잖아요. 그 처음에 창조된 게 인간으로 회복되는 게요. 그게 이제 구원이고 궁극적으로는 그 영혼이 거듭나서 중생한다 그러죠. 영원한 천국으로 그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안에 있으면 있을수록 우리는 정직해져요. 진실해져요. 신실해져요. 거짓이 없어져요. 누굴 속일 수가 없어요. 착한 사람이 돼요. 그리고 그 영이 정직한 영이에요. 그래서 이 다윗이 정직한 영을 가졌잖아요. 주여, 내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조그만 죄를 져도 막 마음이 아프고 힘들잖아요. 근데 이 마음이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은 죄를 짓고도 자기를 옹호하잖아요. 정당화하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잖아요. 왜 그렇죠? 그의 영이 아직 하나님하고 연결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아니면 신앙이 성장하지 않아서 그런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이 깊으면 깊을수록 하나님과 교통이 이루어지고 동시에 사람들에게 굉장히 진실해요. 선해요. 뭐 누굴 욕을 한다든지 비방을 한다든지 헐뜯는다든지 시기한다든지 그런 게 안 일어나요. 왜? 내 영이 하나님의 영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런 영의 수준까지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소위 영성이라고 합니다. 영성. 영성이 깊어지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방언으로 기도뿐 아니라 방언으로 찬송도 해요. 지금 있는 찬송가 곡조에 맞춰서 그 가사가 막 방언으로 나옵니다. <laughs> 신기하죠? 예. 그런데 그 통변이 없으면 누가 아멘을 하겠어요? 아멘 안 하죠. 반드시 통변이 중요한데, 그 통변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혼자 하시면 조용하게, 다른 사람이 없을 때, 또 새벽 기도 하시더라도 혼자 조용하게 그렇게 방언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말씀해요. 1만 마디 방언보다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깨우쳐주는 말씀 5마디가 1만 마디의 방언보다 낫다. 맞아요. 이런 의미에서 성경을 잘 해석하고 가르치는 것이 방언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 그러나 방언도 받아라. 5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가능하면 방언을 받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해석하고 잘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자, 이제 20절로 25절입니다. 불신자의 구원을 위해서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구원 역사가 일어나죠. 이제 교회의 기본 그 본질은 케리그마였잖아요. 케리그마는 말씀 선포인데 넓은 의미로는 선교이고 작은 의미로는 전도고, 교회 안에서는 설교가 케리그마. 그러니까 선교도 케리그마, 전도도 케리그마, 설교도 케리그마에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니까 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그 케리그마는 왜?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그래서 이 전도를 듣거나 설교를 듣는 사람이 일단 잘 알아들어야 돼. 재미있게 해서 잘 알아듣고 아멘 해서 믿음이 자라야 돼. 그게 이제 참 예언이에요. 우리 교회가 이걸 잘해야 돼요. 자, 이 방언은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라고 여기서 말해요. 맞아요. 안 믿는 사람들이 와보니까 저건 이상한 말을 하거든. 이상한 말을 해. 신기하기도 하고, 기독교는 뭐가 있어. 예수 믿으면 뭐가 있어. 뭐 영이 있어. 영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영혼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은사는 이게 배워서 하는 세상 언어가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기도 중에 하나님이 이런 언어를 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표적이 되는 거라. 야, 희한하네. 신이 진짜 뭐가 있네. 그러면서 교회 나오게 된다고요. <laughs> 자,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나 이게 알아듣을 수 없도록 이게 또 통역이 되지 아니하면 그 사람을 구원으로 이끌지는 못한다. 그래서 뭐가요? 통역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방언 기도 속에는 다 하나님께서 이유가 있고 설명이 있어요. 어떤 때는 누구 병을 위해서 기도하고, 가난한 사람을 위하여 그 방언이 나가고, 또 믿음이 어린 사람을 위하여 방언이 나가고, 시험에 든 사람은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고 방언을 말하고, 교회가 부흥되게 해달라고 방언을 말하고, 문제가 해결되게 해달라고 방언을 말하고, 그래요. 희한하게 예언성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언이 이렇게 통변이 되면요, 그 내가 생각하지 않은 것들이 막 나가요. 근데 그게 다 교회에 필요한 기도가 방언 속에 들어있어요. 근데 방언이 중요하죠. 예. 자, 그런데 이게 통역이 안 되면 사람들이 미쳤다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반드시 통역이 필요하다. 자, 그 다음에 예언은 믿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면서 동시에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중요하다. 왜냐하면 안 믿는 사람이 교회에 왔는데 예언 은사를 가진 사람이 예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너 지금 가정에 문제가 있구나. 지금 너 아픔이 있구나. 너가 지금 많이 고생을 하는구나. 하나님께서 너의 앞길을 이렇게 열어주신다고 했다. 그런 예언이 나갔다면 그 사람은 힘을 얻죠. 물론 점치는 거 비슷하다 아니에요. 그건 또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예언은 그 넓은 의미에서 하나님 말씀되지만 또 작게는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격려와 위로와 그리고 미래에 일어날 좋은 이야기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보면은 그 선지자들이 왕들 앞에 가서 길일도 예언해주고 흉한 일도 예언해주잖아요. 근데 흉한 일도 길한 일도 다 수용하는 믿음이 좋죠. 아합 같은 사람은 흉한 걸 예언하니까 안 듣고 자기에게 좋은 예언만 해주면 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가짜들이 나왔죠. 오늘 어떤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새겨야 되고요. 또 하나는 내게 나쁜 좋지 않은 그러한 예언이 있다 하더라도 더 기도해서 그 문제를 극복하는 그런 지혜가 필요하겠죠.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믿음의 말씀을 듣는 데서 비롯되기 때문에 예언을 통해서 믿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 맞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잖아요. 그때 그 예언을 통해서도 우리의 구원의 역사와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별 유익이 없겠죠. 오늘 우리는 이 은사들을 사용함에 있어서 항상 교회의 유익을 도모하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딜 가든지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